잃은 돈보다 번 돈이 5.231배 많다. 백테스트 결과 수익률 24.33%예요. 예상 연수익률은 얼마죠? 무려 2089.6%. 만약 내 원금 1,000만원, 1년 뒤에 2억 1,896만원이 돼요. 주식, 부동산, 선물 모든 시장에서 적용해서 쓸 수가 있다. 안녕하세요. Quant trading 1타 강사 퀀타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부터 본격적인 quant trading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아주 기본적인 내용으로 쉽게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오늘 전략은 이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라는 지표를 활용한 매매 전략입니다. 자, 먼저 backtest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2024년 7월 22일 낮 12시부터 2024년 7월 26일 이 영상을 찍고 있는 16시 16분까지 backtest를 한 결과입니다. 보시면 이 4일하고 약 6시간 동안 수익률 24.33%, 순이익은 2433.41달러, 승률은 64.29%를 기록했습니다. 이 전략을 이용해서 이런 수익을 내려면 지표를 기본값으로 쓰는 게 아니고 약간 커스터마이징을 해야 됩니다. 왜 커스터마이징 해야 되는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제 영상이 아래 고정 댓글에 바로가기 누르시면은 여기 애널리스트 칼럼 퀀타 페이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올려놓을 거예요. 여기 가셔서 참고하시고 지표 설정하는 법, 세팅하는 법 해서 이 매수, 매도, 타점 잡고 전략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해드렸던 최대 손실폭 max drawdown은 26.63%. 지난 영상에 소개했던 이 전략보다는 다소 높은 이 max drawdown 수치예요. 이 max drawdown이 뭔지, 순이익, 승률이 뭔지 이런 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했어요. 하지만 쉽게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순이익은 제가 아까 말한 4일 6시간 동안 얻은 수익과 수익률인 거죠. 그 다음에 승률은 그 포지션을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 수익이 나느냐 손절하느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승률이 64%라는 거는 10번 진입했을 때 6번 6.4번은 이겼다, 수익을 냈다. 이 승률은 높으면 좋지만 승률 자체가 수익을 나타내는 건 아니에요. 1승 9패를 해도 한 번 먹을 때 이것보다 수익을 크게 내면은 수익률은 올라가는 거예요. 즉 수익률이 수익 자체에 영향을 주진 않지만 이 전략의 안정성에 영향을 줍니다. 전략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평균 거래는 뭐냐? 이 승률하고 비슷한 건데 트레이드 한 번당 얻는 수익이에요. 평균 거래라는 거는 4일 6시간 backtest 결과 수익률 24.33%를 거둔 거예요. 그 다음에 청산된 트레이드 전체는 이 포지션 진입과 포지션이 나오는 거, 요것이 하나예요. 1회. 이걸 몇 번 했냐라는 거예요. 28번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승률은 아까 설명을 했죠. 28번 거래를 했는데 승률이 64.29라는 거는 계산해보면 됩니다. 0.429 하면 되죠. 그러면은 18승을 한 거네요. 28.10패 한 거예요. 그래서 승률 64.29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평균 거래는 제가 거래당 수익이라고 했죠. 86.91이에요. 그러면 86.91 곱하기 28번 했다 그랬죠. 하면은 2433.48. 대충 비슷하죠? 2443.41이니까 즉 트레이드당 평균 수익은 86.91달러예요. 그러면 평균 거래당 수익률을 계산해야 돼요. 0.97%라는 거예요. 약 1%가 조금 안 되죠. 제가 이 전략에 투자한 총 시드가 얼마인지 역산할 수 있겠죠. 자, 거래 시 평균 봉수 몇 번마다 거래가 이루어졌냐 이거예요. 1029. 제가 1분봉으로 보고 있죠. 그러면 1029분마다 1회 거래가 발생한 거예요. 그러면 하루가 1440분이죠. 그러면 약 17시간마다 거래한 거죠. 이 거래라는 거는 진입과 양쪽 모두를 뜻하는 거예요. 포지션 들어가는 것과 포지션 나오는 걸 다 각각 한 개씩으로 치는 거예요. 그런데 포지션 들어가는 거는 여러 번 들어갈 수 있어요. 물타기를 해서 여기서도 들어가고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나오는 거는 같이 한 방에 나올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게 한 쌍 한 쌍 매칭이 되는 건 아니에요. 롱 포지션이 10개 들어간 다음에 한 번에 같이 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래는 11번이지만 청산된 트레이드는 10개가 되는 거예요. 뭐 그런 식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최대 손실폭도 지난번 설명했어요. 최대 손실폭은 뭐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낸다고 할 때 수익률이 이렇게 가죠. 최고점에서 수익과 최저점에서 수익의 차이를 뜻하는 거예요. 26.63이라는 거예요. 26.63이라는 의미는 평균 수익률이 이렇게 가는데 대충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을 수도 있는 거예요. 결국 여기 수렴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대충 뭐 여기 어디랑 여기 어디랑 비교한 게 이 정도 된다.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 이 거리가 이제 최대 손실폭이다. 승률은 전략의 리스크를 설명하는 거예요. 자, 트레이딩부에서 backtest 보는 법 지금 설명 다 해드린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수익 팩터를 설명 안 했어요. 왜냐면 지난 영상에 오류가 났는지 그 전략에서 수익 팩터가 안 나오더라고요. 수익 팩터는 뭐냐? 내가 총 번 돈 나누기 내가 총 잃은 돈, 이게 수익 팩터예요. 잃은 돈보다 번 돈이 5.231배 많다. 그럼 수익률을 계산해 볼까요? 4일 6시간 backtest 결과 수익률 24.33%예요. 자, 얼마를 벌었을까요? 그럼 계산을 해봅시다. 4일 6시간이면 총 몇 시간이죠? 102시간 동안 수익률 24.33%예요. 그럼 이걸로 하루 수익률 우리가 역산할 수 있어요. 간단합니다. 24.33을 102로 나눠요. 그럼 얼마죠? 1시간당 수익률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하루는 몇 시간이죠? 24시간이죠. 이렇게 하면은 무려 하루 수익률이 5.725%인 거예요. 자, 그럼 예상 연수익률은 얼마죠? 무려 2089.6%의 수익률인 거예요. 만약 내 원금 1,000만 원이에요. 1년 뒤에 얼마라는 거죠? 무려 2억 896만 원 수익인 거예요. 그럼 원금이 1,000만 원 있으니까는 내가 가진 돈은 1년 뒤에 2억 1,896만 원이 돼요. 물론 이거는 최고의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렇게 된다. 가상화폐는 수익률이 높아요. 하지만 꼭 high risk high return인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이 리스크를 무시하고 하이 리턴만 계산했을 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또 재밌는 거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기서 구한 이 연수익률 요거는 뭐다? 단리죠. 단리란 건 뭐냐? 1,000만 원에서 하루 수익률 5.725니까 하루 수익금은 57만 2,500원이에요. 말도 안 되게 높죠? 하지만 이 전략 backtest 결과 그렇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복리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날 투자할 때 57만 2,500원이 이 1,000만 원에 더해지는 거예요. 다음날 투자금은 5,057만 2,500원이 다음날 투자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복리입니다. 자, 한번 계산해 볼까요? 요거는 계산이 좀 복잡합니다. 요거를 계속 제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터넷에 복리 계산기를 쓰면 됩니다. 간편 복리 계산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10,000원 단위 빼고 1,000만 넣겠습니다. 계산기간 365일, 하루 수익률이 5.725예요. 하루 지났을 때 수익금 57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만짜리를 제가 빼서 수익률 5.7, 이 계속 복리로 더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한 달 뒤에 얼마죠? 5,277만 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수익금이 이제 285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어마어마하죠? 여기까지 수익률이 벌써 427%예요. 자, 60일 무려 2억 7,992만 원이 됐어요. 아까 단리의 이자를 두 달 만에 뛰어넘은 거죠. 복리로 하니까 여기서 그 아까 계산했던 그 단리 이자를 넘어갔죠. 원금을. 네, 이게 복리의 뭐 마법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그냥 상상만 해보는 거예요. 365일까지 갔을 때 어떻게 되나 봅시다. 이거 숫자 보이지도 않죠? 어디까지 가죠? 어마어마합니다. 365일 지났을 때 여기 지금 10,000원이에요. 6,623조 7,661억 6,946만 원이 된 거예요. 수익률이 662억 3,766만 1,594.6%의 수익률이에요. 그럼 하루에 6,763억 8,988만 원씩 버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복리 한 거 다 개소리입니다. 사기꾼. 하지만 복리가 진짜로 적용되는 분야가 있어요. 빚입니다. 대출. 요거는 복리가 진짜예요. 여러분 주택담보대출 30년 하시죠? 30년 동안 이자 뭐 4%라고 꼬시죠? 이게 개 웃기는 소리예요. 30년 동안 1년에 이자를 4%씩 내는 거예요. 그러면 총 이자가 원금 상환을 안 한다면 총 이자가 무려 120% 원금을 넘어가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부동산 이자는 인플레이션을 하회해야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만약에 5%다. 그럼 부동산 이자는 4% 해야 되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인플레이션보다 부동산 가격 상승이 상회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게 인플레이션으로 이자를 녹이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이 인플레이션보다 높아야 된다. 이게 경제적 의미가 있다. 원래 이게로 돌아서 오늘의 전략에 사용한 이 지표 stochastic oscillator는 뭐냐? 이게 stochastic oscillator예요. 두 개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stochastic oscillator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RSI라는 지표를 설명했어요. 상대 강도 지수. 이것도 상대적인 어떤 수치를 보여주는 거예요. 절대적인 가격이 아니고 상대적으로 이 숫자로 된 비율을 보여준다. 설명하자면 이것도 모멘텀 지표라고 해요. 모멘텀 지표는 뭐냐? 사람들의 이 매수와 매도 이런 거를 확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샀냐 많이 팔았냐를 판단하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 이제 과매도라고 하죠. 여기에 표준 구간이 있으면 이 위로 올라가면 과매수, 너무 많이 샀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샀으면 어떻게 해요? 팔겠죠? 그 다음에 여기 너무 많이 팔았다. 다시 사겠죠? 그런 거를 판단할 때 쓰는 지표라는 거죠. 이제 이 올라갈 때 얼마나 가파르게 올라갔느냐, 얼마나 가파르게 내려왔느냐, 여기서 얼마나 오래 머물고 있느냐, 사람들이 얼마나 세게 팔고 얼마나 세게 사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강도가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비트코인 차트에서 보여드렸지만 뭐 주식, 부동산, 선물 모든 시장에서 적용해서 쓸 수가 있다. 보시면은 이 지표는 두 개의 선으로 구성됐어요. 파란 선하고 주황색 선. 이 두 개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서로 얽히고 막 설키고 하는 거예요. 이 파란색 선이 빠르게 움직이는 선행 지표고 주황색 선은 후행 지표예요. 후행 지표는 뭐냐? 이 파란색 선의 며칠치 평균을 내서 이 지표 값이 결정되는 거예요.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파란색 선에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요 값들의 평균인 거예요. 그래서 요 값이 결정된 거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파란색 선은 직직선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주황색 선은 이 파란색 선을 추종하는 형태로 후행으로서 움직인다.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만날 때가 있어요. 이제 만나는데 어디서 만나냐죠. 이 가운데서 만나는 건 의미가 없어요. 평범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20과 80으로 돼 있어요. 이 아래로 내려오면 과매도 구간, 이 위는 과매수 구간. 그러니까 추세가 바뀔 것이다 판단하는 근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과매도 구간에서 파란 선이 이 주황색 선을 위로 뚫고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추세 반전이 일어나겠네 하고 여기서 롱을 치는 거예요. 매수를 하는 거예요. 매도는 어떻게 할까요? 똑같습니다. 위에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산 것 같아. 지표가 여기를 뚫고 아래로 내려갈 때 숏을 치는 거예요. 매도. 이렇게 교차하는 지점. 이런 거를 이제 골든 크로스. 일반적으로 그냥 크로스라고 하는데 왜 골든 크로스냐? 추세 반전이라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골든이라 그래요. 그럼 여긴 뭐냐? 여기는 추세 반전이 일어나서 하락할 것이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라 그래요. 그럼 자 보시면은 여기도 교차가 있고 여기도 교차가 있는데 왜 여기는 안 들어갔냐? 간단합니다. 이거는 롱 칠 때만 쓰는 전략이란 거예요. 지난 시간하고 똑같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청산을 했어요. 내 포지션을. 여기서 롱을 한번 들어왔었으면 여기 롱이 있으니까 여기서 숏 들어갔겠죠? 근데 없었어. 여기도 똑같아요. 이 앞에 롱이 없기 때문에 숏을 안 들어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롱이 생겼죠? 그러면 여기서 숏이 나왔어야겠죠? 그런데 왜 안 들어갔을까? 이 지금 지표는 커스터마이징을 제가 안 해놔서 그래요. 요 지표대로라면 여기서 시그널이 나와서 들어갔어야 했는데 제 전략하고 이 지표는 지금 완전히 제가 똑같이 맞춰놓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은 거예요. 이제 이 전략을 실행하려면 제 지표대로 하는 게 좋다. 참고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스토캐스틱 oscillator라는 게 어려운 지표는 아니에요. 과매수, 과매도 구간이 한눈에 딱 보이고 매수나 매도 시그널 잡기가 직관적으로 나타나서 굉장히 쉽습니다. 특히 이 제가 말한 것처럼 이 변곡점을 통한 추세 반전을 판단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 했냐면 기술적 지표라고 하죠. 기술적 지표는 똑똑한 수학자, 경제학자, 통계학자들이 만든 거예요. 요거는 무려 1950년대 만들어진 거예요. 엄청나게 오래됐죠. 그런데 이게 아직도 쓰인다. 그럼 뭐다? 시장에서 검증이 끝난 거다. 어떤 이 지표를 구성하는 함수, 공식, 시장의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이게 아직도 살아남아서 아직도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란 선이 왜 이렇게 움직이고 주황색 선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를 당장 이해하는 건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했지만 이 지표가 만들어질 때는 1950년이에요. 비트코인이라는 게 없었어요. 주식시장을 위해서 만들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 24시간 움직이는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에 적용하려면 이 지표를 커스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세팅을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서 시그널 받아서 여기서 익절한 거예요. 여기서 팔 수도 있었지만 여기서 매도 신호가 안 나와서 여기서 판 거다. 제가 하는 모든 전략은 발가락에서 파서 머리끝에서 파는 게 아니고 적당히 무릎에서 사서 적당히 어깨에서 파는 전략입니다. 그래야지 리스크는 낮추면서도 수익은 높이는 거예요. 이거를 여기서 요만큼 먹고 여기서 요만큼 더 먹으려고 리스크의 상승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에서 만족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요거를 먹기 위해서 세팅하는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 애널리스트 칼럼 헌터 페이지에 올려놓으면은 그거 확인하셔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가상화폐는 사기가 아닙니다. 따라서 가상화폐 투자는 도박이 아닙니다. 도박은 근거가 없어요. 어제 던진 주사위와 오늘 던진 주사위 사이에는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어제 나온 이 주사위 숫자를 가지고 오늘 나올 주사위 숫자를 맞추려고 이 몸부림을 칩니다. 그것이 뭐다? 도박이다. 투자는 다릅니다. 투자는 역사예요. 투자는 어제의 숫자가 오늘의 숫자에 영향을 미쳐요. 즉 투자라는 건 어제의 숫자를 보고 오늘의 숫자를 분석하는 거예요. 어제 숫자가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의 숫자는 이렇게 나왔네? 왜지? 투자라는 거는 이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런 근거 없이 오를지 내릴지 홀짝하지 마시고 데이터라는 근거를 갖고 확실하게 수익을 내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